네, 안녕하십니까. 공들인스튜디오의 서정준입니다. 네, 오랜만에 돌아왔죠. 제가 이제 최근에 좀 소재거리를 뭘 찾아야 되나 막 하다가 좀 영상 제작이 생각보다 늦어졌어요. 근데 오늘은 또 재미있는 내용 나와서 한번 공유 드리려고 왔습니다. 오늘 주제는 무엇이냐? 바로 세기몰 2주년 할인 이벤트 추천 제품을 얘기해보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일단 세기몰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시그마랑 맨프로토, 지조, 내셔널 지오그래픽 등등 요런 브랜드들 수입하는 걸로 이제 국내에서 인지도가 있는 세기 PNC라는 곳의 자사몰이에요. 이제 보통 요즘에는 사실 니콘이나 소니 그리고 썬포토 등등 보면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그런 규모 있는 업체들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많이들 하고 있는데, 세기 같은 경우에는 그 중에는 좀 특이하게 이렇게 자사몰을 쪽으로 이제 집중시키는 방향으로 하고 있고, 근데 요게 나름대로 장점, 단점이 있겠지만 어쨌든 쇼핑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쨌든 이벤트 같은 것도 이쪽에서 계속 꾸준히 하고 있고, 이제 오늘은 2주년 이벤트 때문에 이 영상을 만들었지만 사실 분기별로도 거의 계속 할인 이벤트 같은 게 열리고 있기 때문에 제품 평소에 좀 갖고 싶었던 제품이 있으면은 약간 장바구니에 넣어놨다가 이렇게 그런 시즌별로 할인한다 그러면 들어가서 이제 얼마 내가 사고 싶었던 제품이 할인을 하나 이런 거 보면서 구입하시는 것도 좋은 쇼핑 팁이라고 생각이 돼서 말씀을 드렸고요. 한번 간단하게 세기몰 2주년 기념 고객 감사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이렇게 막 요런 얘기들이 있고, 그리고 쿠폰이 나왔는데 150만원 이상 시 25만원, 250만원 이상 335만원까지 지급하는 쿠폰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거의 요런 거보다는 좀 더 저렴한 제품들 위주로 살펴볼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공동구매 이벤트 요 10시에 오픈한다고 하고요. 1424 같은 경우에는 조금 메리트가 있죠. 이게 1635 2.8 이나 1424, 그러니까 이게 약간 경쟁 모델이 소니로 따지면은 소니는 1224 2.8 GM 렌즈가 있고 1224 G 렌즈가 있고 F4G 렌즈 이렇게 두 가지 있고, 그리고 1635까지 보면은 그렇게 있는데 딱 1424가 그 중간에 있는 위치에 있는 포지셔닝이거든요. 이제 1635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광각이 조금 좁다는 느낌을 좀 받게 되다 보니까 13mm 좋은데 약간 이런 느낌에 좀 혹할 수 있는 그런 렌즈죠. 근데 이제 <clears throat> 기존에는 가격대가 조금 있었는데 지금도 쿠폰 적용하고 해도 이게 150 몇만 원 정도 나올 거예요. 근데 요게 되면은 괜찮은 금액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간에 뭐 이런 것들이 있고, 그리고 포인트 적립 2배, 그리고 뭐 룰렛도 돌릴 수 있게 한다고 하고요. 뭐 이런저런 이벤트들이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직접 살펴보시면 좋겠고, 오늘은 저희가 빠르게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러면 이 한번 시그마 제품들 중에 제가 추천하는 제품들 4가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자, 90mm 2.8 DGDN 제품이에요. 요게 지금 55만 2천원에 지금 나와 있고, 이 렌즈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장점이냐, 90mm 렌즈지만 크기가 엄청나게 작습니다. 진짜로 엄청나게 작아요. 이거 보면은 실물을 보시면은 와, 이렇게 작다고? 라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오늘은 하나 빼고 지금 다 제가 i 시리즈 제품들 준비했는데, 어쨌든 이 i 시리즈의 어떤 특징이 뭐냐, 작고 이뻐요. 작고 이쁩니다. 그 가격 대비 굉장히 막, 그러니까 광학 성능은 사실 저는 가격에 거의 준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좋은 렌즈가 엄청 싸게 나올 수가 없어요, 애초에. 그렇기 때문에 근데 상대적으로 이제 뭐 예를 들면은 옛날 시그마 아트 시리즈가 그랬는데, 예를 들면 뭐 얘가 화질이 좋아 그러면은 반대급부로 따라오는 단점이 있다, 뭐 무게가 너무 무겁고 부피가 크다든지 이런 식으로 뭔가 그런 여러 가지 장단점이 모두 존재하는 게 어떤 렌즈의 특성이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모든 게 다 좋은 건 있을 수 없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90mm 2.8 요 렌즈 같은 경우, 아니 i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공통적인 특징이 전체적으로 좀 경량화, 소형화를 기본 베이스로 해서 개발이 됐고, 그리고 그 만지는 조작감을 중요하게 여기는 렌즈입니다. 그래서 이게 실제로 예를 들면은 소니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는 이제 G 렌즈나 GM 렌즈 말고 그 밑에 렌즈들이 거의 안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 비슷한 가격대 100만원 미만대의 어떤 소니 렌즈들 보면은 사실 AF, MF 버튼 하나 정도, 아니면 거기에 초점 고정 버튼 하나 정도 달려있는 게 전부고, 그 외에는 좀 이 렌즈를 조작하면서 느낄 수 있는 재미가 좀 떨어지는 편인데, 요 시그마의 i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좀 딱 메탈 렌즈들로 돼 있어 갖고 만지면서 움직이는, 조작하는 재미를 좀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게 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아무튼 그래서 90mm 2.8 같은 경우에는 그런 I 시리즈 중에서도 아주 소형 경량화다. 여기 보시면 나와 있지만 295g이고 크기도 굉장히 작아요. 크기도 엄청 작은데, 근데 그렇기 때문에 따지자면은 이제 뭐 초점거리, 최단 초점거리가 그렇게 엄청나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도 확대 비율로 따지면 0.2배 정도 나오니까 뭐 아주 나쁜 정도는 아니고 일반적인 준망원 렌즈들이랑 비슷한 정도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어쨌든 간에 그걸 떠나서 아주 크기가 작고 이쁜 렌즈라는 점이 개인적으로 이 렌즈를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그냥 보통 요런 식의 좀 작은 렌즈들, 작은 스냅 렌즈, 데일리 렌즈 이런 렌즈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이렇게 뭐 35mm나 해봤자 50mm 안쪽의 렌즈들이 많단 말이에요. 45mm, 55mm 등등. 근데 이제 준망원 렌즈가 하나 있으면은 또 신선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돼서 갖고 와봤고요. 자, 참고로 오늘 소개드리는 렌즈들은 다 제가 갖고 있는 렌즈들, 실제로 구입해서 쓴 렌즈들 설명드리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같은 맥락의 I 시리즈의 24mm f3.5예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쿠폰 기준으로 하면은 39만 8,500원이 나오거든요. 39만 8,500원이면은 거의 삼양 정도? 삼양의 타이니 시리즈 정도 말고는 거의 그 가격대에 구매할 수 있는 렌즈 자체가 일단 없죠. 그러면 이 렌즈는 또 뭐가 장점이냐? 뭐 위에 말씀드렸다시피 I 시리즈의 어떤 특징도 갖고 있고, 보시면은 최대 확대 비율이 2대1, 그러니까 0.5배예요. 0.5배. 그러니까 간이 매크로 렌즈에 포함이 되는 렌즈입니다. 보통 이제 한 <clears throat> 0.25배가 넘어가면은 약간 간이 매크로로 사용할 수 있다 정도로 얘기할 수 있고, 0.5배면은 확실하게 거의 준 매크로 렌즈라고 얘기를 하는 편인데, 예를 들면 캐논에도 있죠. 캐논에도 35mm 1.8인가 그게 그 0.5배까지 되는 매크로 렌즈, 그 RF 렌즈 중에서 그게 있는데, 요것도 아주 재미있게 24mm라는 광각 렌즈이면서 0.5배 확대가 되는 그런 재미있는 렌즈라서 샘플 이미지가 약간 요런 느낌? 이런 걸 좀 찍으실 수 있어요. 재밌습니다. 그래서 써보시면은 요런 느낌 막 써보시면 확실히 기존의 어떤 그 일반적인 매크로 렌즈들이 다 90mm, 105mm 막 아니면 뭐 최소한 60mm 등등 요런 식으로 조금 더 망원이잖아요. 근데 광각에서의 그 준 매크로 렌즈가 주는 재미를 확실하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뭐 너무 싸기 때문에, 물론 조리개 값이 높은 거는 단점이에요. 2.8도 안 돼서 3.5여 가지고 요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뭔가 이런 스냅용 렌즈를 갖고 싶다, 좀 신선한 경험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하시면은 구매할 만한 렌즈 아닌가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자, 시그마의 65mm f2 DGDN 렌즈, 요 I 시리즈에서 가장 좀 크기가 크고 무거운 편에 속하는 렌즈인데 그만큼 화질도 좋고 여러 가지 면에서 어떤 개인적으로는 좀 65mm f2가 이 I 시리즈의 상징 같은 렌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남들이 그렇게 많이 쓰지 않는 좀 65mm라는 초점 거리도 있고, 근데 이게 실제로 써보시면 알 건데 그 50mm가 예전에 제가 원렌즈 챌린지에서 약간 광각에 가까운 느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65mm는 부터는 확실하게 광각이 아닌 렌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실제로도 굉장히 광학적인 성능에서 좋은 면을 보여주기 때문에 405g, 약간 무게가 있죠. 요즘에는 이제 한 500g 정도면 1.4 렌즈들이 나오고 있는 시대라서 F2 렌즈가 저렇게 무거워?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좀 써보시길 개인적으로 권하는 렌즈입니다. 정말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조작하는 데서의 오는 만족감이나 이런 부분들도 좀 더 크게 느낄 수 있고, 그래서 아주 강추하는 렌즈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은 2470 f2.8 DGDN. 흔히 뭐 커뮤니티 같은 데서는 이제 시계륵, 시그마 계륵이라고 해서 시계륵이라고도 불리는 렌즈인데, 요게 지금 111만원에 구매가 가능한 제품이에요. 근데 이 정도, 이게 옛날에는 나올 때 이렇게 할인으로 풀리고 그러면 바로바로 품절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아무래도 이제 2470 GM2 같은 것도 있고, 삼양에서도 2470이 나오기도 했고 등등. 그리고 이 제품 자체도 이제 살 사람이 다 산 건지 모르겠지만 연식이 좀 된 편이다 보니까 이제는 그렇게 빨리 품절되진 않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금액대에 살 수 있는 2.8 줌 2470 렌즈로서는 뭐 최고 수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뭐 강추하는 편이고요.
이게 막 그때 아마 제가 2470 GM2 렌즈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면서 말씀드렸지만 그 렌즈가 분명히 진짜 개짱인 거, 진짜 쩌는 렌즈인 건 맞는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2470에다가 260만 원을 태울 필요는 없잖아요. 누군가에겐 적당한 표준줌이 필요할 수도 있고, 그 적당한 표준줌이라고 찾아보면은 지금 시그마랑 삼양이랑 두 가지 있는데, 삼양이 가격이 조금 더 싼 대신에 이게 막 parfocal 설계돼 있고 이래갖고 무게가 좀 더 나가요. 그래서 거의 1kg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요거는 830g 정도라서 어느 적당히 합리적인 선에서 24mm에서 왜곡이 조금 심한 편인 것만 제외하고는 지금도 충분히 현역으로 손색이 없는 좋은 렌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세기몰 2주년 기념 그 할인 이벤트에서 제가 직접 사서 써보고 있는, 갖고 있는 렌즈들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는 시간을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어떠셨을지 모르겠고, 이 외에도 또 다양한 제품들도 지금 뭐 할인 판매 중이니까 한번 또 찾아보시면은 본인에게 맞는 제품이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뭐 많이 관심 가져보시고 또 좋은 가격에 좋은 쇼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이게 막 매일매일 해야 되는데 매일 안 하니까 약간 감 떨어지는 느낌이 좀 있네요. 어쨌든 다시 또 부지런히 한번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사진이나 영상, 카메라 등에 대해서 재미있는 얘기 함께 나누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주제는 여기까지고요. 네, 다음에는 또 다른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